안녕하십니까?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어, 나오는 대로 좀 가볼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, 제가 로리스 키우는 것도 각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점화? 대장간? 뱀버지. 아, 뱀버지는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좋다고 보는 주의긴 해요. 완성하기는 좀 어려울지 몰라도 완성하고 나면 그만큼 좀 보답을 하는 친구니까 영증 중에 가장 좋다고는 보는데, 아니, 다들 지금 뭐 먹나 이거 보러 오네요. 남들이 좀 먹는 거 보려고. 이거 가야지. 왔나? 자, 이 루덴으로 뭘 할 거냐면 가장 무난한 건 루덴 파우더인데, 그러니까 사실 이 영웅이 아닌 벤더도 딜은 나쁘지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루덴 벤더를 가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좀 파우더가 맞긴 하겠죠? 또 루덴 파우더는 워낙 괜찮은 걸로 좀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. 근데 개인적으로 이것도 좀 뻔하단 말이죠? 루덴 파우더? 저도 해본 적은 없는데 좀 기가 막힌 거를 준비한 게 있긴 하거든요. 이론상으로. 제가 계산기를 좀 두드려 봤을 때, 아, 이거는 딜 좀 나오겠다 라는 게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일라오이한테 가고일 두 개를 넣고 방어 전문가를 먹은 다음에 루덴을 주게 되면 아마 이성 기준으로 어, 천 정도 데미지가 나올 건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어, 루덴 딜로 잡는 그림을 좀 보다 보니까 static 하나 만들고 가고일 두 개를 만든 다음에 빙거템을 넣어주면 되긴 해요. 근데 이 판 아카데미가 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가지고 아, 아카데미템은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. 삼 번 금매 판도라의 대기석 까비. 이가고일 다 나왔고 아이템은 깔끔한데, 아, 이가고일에 딩거 레드? 조금 맛없긴 하다. 진짜 이걸로 그냥 빼버린다? 이거 가죠? 약간 애매한 것 같다 저거는. 이러면 치가 확보됐고 남은 건 일라오이? 이제 와서 판도라는 좀 그렇고요. 공격력이나 필요 없고 지금 판도라 먹기에는 부담이니까 오케이. 별로 안 좋지만 좀 모든 거를 좀 올인해 볼게요.
좀 죽어주셔야겠어.
됐다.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. 일단 봐보면 이 친구는 이 방마저 비례해가지고 가하는 적이 좀 있어요. 근데 이제 저것만 바라보면 그러니까 저 딜로는 좀 많이 부족하고, 그러니까 방어 전문가를 먹었을 때 이성만 돼도 충분히 요 정도는 다 잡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일성은 육십 퍼센트인데 이성은 구십 퍼센트예요. 구십 퍼센트. 아무튼 이제 설명 다 했고, 좀 어떻게 뭐 이성 좀 안 될까? 럼블 좋고. 근데 돈 더 쓰면 안 되는디? 아, 여기까지만 해. 돈 쓰면 안 돼. 이게 아마 방어 전문가를 안 먹으면 조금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돈을 모아보겠습니다. 약간은 좀 애매한 감이 있으니까. 럼블 너 가져 템. 이거 정말 뽀록으로 안 나오면 어렵겠는데? 방어 전문가? 됐다. 제가 페어가 지금 오 페어예요. 그래서 안 돌리면 안 되긴 하는데 한번 기다려.
깔끔한데 말이야.
아, 이런 친구는 단단해가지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일단 추업추업하고 여기서 쿵 한번 찍어주면 요런 식으로 되는 거죠? 많이 부족하지만 좀 럼블이 그래도 좀 해주길 바라야겠는데? 음? 참고로 오늘 럼블 업그레이드는 못할 것 같아요. 아, 나 살려줘. 진짜 방어 전문가 나와줘. <laughs> 아니 뭐 좋긴 한데 이걸로는 의미가 좀 부족하고요. 육감시자랑 방금 그 체력은 되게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? 안 돼. 방어 전문가. 이번 판에 안 되더라도 그렇지. 좀 이거를 봐보고 싶어요. 방마저 되게 높아졌고 됐다. 이제 죽어도 여한 없다. 배치만 좀 잘 보고 여기를 제외하고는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 있네요. 가보겠습니다. 방어력 육백. <laughs> 아, 이제 나오긴 하거든요? 딜 구백 정도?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대략 한 천 정도 나오긴 하죠. 개수가. 느낌 있는데? 여기는 육 레벨 기준이었고 요런 느낌으로 가면 여기 있어도 이쪽으로 안 빠질 가능성이 있긴 하죠. 아무튼 빨리 먹고 어, 업그레이드할 여력이 남아있긴 한데 육감시자니까 이 번? 제이스 업하고 그냥 이거 하나 넣어도 되고, 구원 한 개로 가죠 그냥. 아이고, 럼블 줄래. 그리고 오른쪽으로 좀 그냥 치우쳐 볼까요 한번? 요런 느낌으로? 아, 근데 이거 너무 치우쳤다? 살짝 좀 그렇긴 하네요. 아무튼 방마저가 방어력 육백, 딜이 천육십구 찍어주면 음 조금 나오긴 하는데 음 묘하긴 한데 확실히. 아무튼 충분히 좀 잘해주고 있긴 하죠. 아무튼 배치를 잘 보고 어 이번에 좀 간 거 같은데 모여봐 이쪽으로. 일단 모이긴 했는데, 야, 지난번에 보니까 가렌과 이런 근거리 뭔가는 네, 안 맞아요. 굉장히 안 맞아가지고 어렵군 어렵군 어려워. 그래도 이번에 좀 뒤에 잘 들어갔고. 어? 럼블 해줬는데 그래도? 일라오이 딜량 이 등. 정손? 잘하면 일 등 되는 거 아니야? 자폭 좋고. 구원보단 이렇게? 약간 안전장치? 그리고 뒤에를 좀 파고들게 한쪽으로 좀 모여볼까요? 그게 낫겠는데? 될까? <laughs> 이러면 여기 정리되면 저쪽으로 가긴 해요, 럼블은. 얘 밀려가지고. 아이고, 얘가 먼저 왔다. 어, 여기까지인가? 나의 일라오이 여기까지라고? 나의 일라오이 여기까지라고? 오? 좋다, 럼블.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좀 맛있는 그런 상대가 좀 부족하네요. 배치도 좀 묘하고. 가보겠습니다. 육법사? 가질래 이거? 첩첩하고 한번 찍었을 때 보여주면 돼요. 아, 아 이게 안 된다고? 속상한데. 일라오 해줘야 돼. 그렇지. 아, 물몸을 때렸을 때는 되게 괜찮긴 해요. 베이스 갈아줄 겁니다 이거. 음, 진짜 모르겠는데 이 게임? 핑 좀 그만 찍어요 님들. 다들 지금 시즌 말이라고 점수에 좀 많이 예민하신데? 이건 제이스템 먹어야 되는데 먹을 게 없다 보니까 이거로 가고.
럼블 이성까지만 되면 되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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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 것.
약간 배치 이런 식으로 잘 버텨보겠습니다. 해줘. 스킬 한번 써주고. 됐다. 아, 근데 확실히 가렌이 진짜 저 가렌이 문제예요. 구원 받아준 거 너무 좋고, 아니, 구원 덕분에 잘 버티긴 했는데. 어우, 럼블 좋았고. 잠깐. 아니, 이게 일 등이 된다고? 단단한 애들 잡는 게 중요하니까. 그냥 요런 식으로 좀 가야 되나? 배치가 좀 굉장히 까다로워가지고. 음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얘가 구원을 받는 게 중요하니까요. 얘한테 구원 붙여놨고. 조금 압박이 심한데. 좋아. 제이스 피바라기가 있어가지고 피 계속 차요. 좋았다. 킹라오이. 이것이 방어 전문가. 굉장히 높아요. 흡수한 피량 일 등. 이게 될 줄은 몰랐는데. 자, 이제 남은 상대는 여기. 무섭긴 하죠. 일 등 되는 거 아니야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운이 좋았습니다. 이랬는데 이 등 하면 씨. <laughs> 이랬는데 이 등 하면. 야, 안돼. 해줘야 돼, 일라오이씨. 어? 아, 됐다. 잘 떨립니다. 이거는 무대가 맞죠? 맞겠죠? <laughs> 킹라오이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. 리롤은 의미가 없고요. 가보겠습니다. 마지막 전투인데 일라오이가 좀 해줘야 돼요. 추합추합. 일단 구원 잘 들어갔고. 방마저 육백. 해치웠나? 어? 어, 자폭 좋고. 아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방어 전문가 일라오이를 만들어봤습니다. 좋아요.